자, 결국 이거 합성함수 얘기잖아요. 합성함수 얘기인데 좀 등치를 크게 보셔요. 그러니까 막 x가 뭔지를 보지 말고 이걸 통째로 봐봐. 이걸 뭐 t로 치환했다고 보셔도 되고, 어쨌든 코사인 모시기가 0이니?
예? 아,
코사인 모시기가 0이냐고 봤더니 코사인은 뭐야?
2분의 3, 2분의 3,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뭔가 이렇게 또 나오겠죠. 범위는 어차피 x 0부터 파이까지니까 어디까지인지는 지금은 몰라. 왜냐면 얘를 본 거니까. 그러면 파이 사인 x가 2분의 파이여야 되고 파이 사인 x가 2분의 3파이여야 되고, 하나만 더 써볼까? 파이 사인 x가 2분의 5파이여야 되네.
2분의 5파이.
뭔가 이렇게 될 거야. 어차피 x의 범위는 지금 0부터 파이에서만 나와야 됩니다. sin x가 뭐야? 2분의 1이죠. 에이, 여기는 안 나오네 그냥. 사인이 1보다 커질 수가 없잖아. 그러면 sin x가 2분의 1이어야 되니까 2분의 1이려면 몇이어요? 6분의 파이, 이쪽에서 6분의 파이. 그러니까 6분의 파이, 요거 6분의 파이. 그 다음에 6분의 6파이, 6분의 하나 들어가니까 5파이. 이렇게 두 근의 차를 구하여라. 6분의 5-1 파이고요. 6분의 4파이, 3분의 2파이 이렇게 되네. 자, 양변 제곱 한번 해볼게요. 1-2 sin x, cosine x가 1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그러면 sin x, cosine x가 뭐니?
0,
0이네. 이게 넘어가고 2로 나눠주고. 그럼 두 개 곱한 게 0이려면 언제 0이야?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일 때겠죠. 뭐. 두 개 곱한 게 0이니까. 그러면 sin x가 0이 되려면 x가 뭐죠? 0, 파이 이렇게 되는데 파이는 안 들어가고, 코사인이 0이 되려면은 x가 이렇게 되네.
2분의 3,
그러니까 x는 0 또는 2분의 파이 이렇다란 얘기고, 한번 넣어볼까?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이거 제곱을 해서 구한 거잖아. 이거 제곱을 해서 구한 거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 안 되네. 0 집어넣으면은 얘는 0이고 얘는 1이야. 그러니까 성립하지 않죠. 이게 왜 이렇게 성립하지 않는 게 답으로 나왔어? 제곱을 해서 구했기 때문에 나온 거야. 2분의 파이는
1,
1, 0이, 아, 세타가 따라서 세타는 몇이에요?
8, 2분의 8,
세타는 2분의 파이란 얘기네?
음,
그럼 뭐를 구하는 거야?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6분의 3, 6분의 2, 3분의 파이. 얘를 구하는 거네?
루트 3,
루트 3인가요? 자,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지금 뭐야? 코사인 2x고 코사인 x. 이게 지금 미적분을 배우면 얘네들을 좀 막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너네들 아직 그런 걸 배운 모양은 아니니까 지금 이 방정식의 근은 뭐야? 그래프의 교점이거든. 그래서 이 그래프하고 0이라는 그래프의 교점을 봐도 되지만 얘를 옮겨가지고 이 루트 2 코사인 2x랑 코사인 x, 이 코사인 x를 넘겨가지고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의 교점을 한번 찾아보자고. 그럼 봅시다. 코사인 x의 그래프 하나, 둘, 셋, 네 개 찍어서 끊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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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돼. 이것이 코사인 x고 여기가 1이고요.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요 그래프는 최대값이 루트 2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루트 2고 이렇게 될 거야. 여기서 주기가 뭐죠?
파이,
파이죠. 그럼 여기가 파이니까 여기 파이에서 끊겨야 되네. 여기 반 자르고 또 반 자르고 또 반 잘라보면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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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이렇게까지 가고요. 이렇게 가네. 이렇게 끊어서 나왔어. 그러면 여기가 A1 교점이 또 어딨니? 여긴가요?
네,
A2, A3,
8,
A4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내가 구하는 거는 A1 플러스 A2 플러스 3, 4를 구하는 건데 봐봐. 그림 잘 그렸더니 답이 막 툭툭툭 보이잖아. 대칭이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에 대칭이죠, 지금? 얘도 대칭, 얘도 대칭이니까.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랑 요만큼의 길이가 똑같네. 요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파이죠? 그러니까 요것이 두 개 더한 게 2파이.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파이고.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도 어때? 대칭이죠? 그럼 요거 두 개 더한 것도 2파이니까 답은 4파이네?
X 플러스 파이를 파이 플러스 x라고 쓸게요. 고쳐보자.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2고 이거 짝수 홀수. 짝수는 안 바뀌고 사인 x인데 이거 몇 사분면? 3, 4분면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 k는 0 이렇게 되고요. 얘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꿀게요. 이렇게. 그러면 사인 제곱 x 2 사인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2 사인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나? 요 놈이 어때야 되니?
0.
실근이 존재해야 돼. 그러면 치환해서 2차 방정식으로 푸는 거죠. sin x를 t로 치환하는데 치환하면 범위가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1에서 t가 1 이렇게 되고. 자, 얘를 고쳐 놓으면은 이거 잘 봐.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는데요. 얘가 지금 2차 방정식인데 실근을 존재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근이 존재해야 돼. 그럼 뭐로 들어가는 거죠?
완전 제곱.
근의 완전 제곱식에서 그래프 그려서 근의 분리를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들어가지 말고 좀 전에 이거 봤듯이요. 그래프 교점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고. 제가 두 가지 다 보여드릴게요. 봐봐. 뭐가 편한지 한번 확인해봐. 이러한 2차 방정식이 있고요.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인데 얘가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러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
T로 쓰지 않아요.
이거 t죠?
네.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얘는 여기가 몇이니? 축이야. 마이너스 1부터 1에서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 여기에서 지나야 되잖아, 여기를. 그럼 최고차항 지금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지나면은 안 되죠. 축은 여기 유지해야 되니까. 그럼 뭐 이런 식으로 지나야 되네. 그럼 요건 어떻게 들어가? 이제 자, 요 안에 누구 있어 없어? 있으면 thank you잖아. 그러니까 얘가 음수, 얘가 양수. 결국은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니? 1 플러스 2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이거랑 1 집어넣은 거, 1 집어넣으면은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양수 음수니까 곱하면 0보다 작다, 같아도 존재하는 거고. 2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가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면은 k 마이너스 2 k 플러스 2가 이렇게 되잖아. 따라서 k는 어때야 돼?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여야 되네. 최대값은 2야. 그치? 근데 이거는 이제 근의 분리를 도입한 거고, 이거를 갖다가 좀 전에 여기 있던 문제처럼 그래프로 들어갈게. 그게 더 쉬울 수도 있어. 봐봐. 얘를 t제곱 마이너스 2t는 k, 아니, 그래, 이렇게 하자. k 플러스 1 이렇게. 그럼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하고의 교점이 존재해야 되죠? 어디에서? 마이너스 1부터 1에서. 그러니까 얘는 그리기가 쉽잖아, 지금. 0이고 여기가 2야. 이게 지금 t, 요 그래프를 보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1, 마이너스 여기를 지나고 이렇게 되잖아. 근데 그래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거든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3이야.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죠. 그래프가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이렇게 범위가 된다고. 그러면 실근이 존재하려면 요 k 플러스 1이 이렇게 지나야 되잖아. 그래야지만 교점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 그래프는 상수함수잖아. 이렇게 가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쵸? 여기 이게 넘어가면 교점이 없는 거고. 그러니까 어때야 돼? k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2차 함수로 그래프 교점을 찾아 들어가는 게 좀 더 쉬울 수도 있어. 얘를 갖다가 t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은 k 이렇게 놓으면 바로 k가 나오겠죠. 그래프를. 요 그래프 그려주고 k 그래프하고 비교하면 바로 k가 나오는 거고. 그래프 그려야겠죠? 그래프 통해서 봐야 돼. 뭐 여기를 1로 잡고요. 코사인 x 여기가 마이너스 1로 잡아서 여기가 2분의 파이고 파이고 2분의 3파이고 2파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7분의 6파이가 더 큰 쪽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네. 그러면 7분의 6파, 7분의 6파이? 코사인 7분의 6파이야 그냥? 이게 그래프, 코사인 7분의 6파이가 어디야? 문제가 잘못된 거니?
각도 못 구하고.
봐야겠네. 그럼 코사인 7분의 6파이라는 놈은 어디 나오니? 지금 여기가 7분의 7파이죠?
네.
그럼 7분의 6파이는 여기 어딘가 있겠네? 7분의 6파이가 요 점이네?
네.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코사인 7분의 6파이가 더 커야 되니까 코사인 x가 더 작아야 되네?
풀어야
그럼 어쨌든 요 놈의 값이 알파다라고 놓을게요.
음.
그럼 여기가 지금 알파야.
예.
그치? 여기가 7분의 6파이고 여기는 7분의 8파이고 뭐 이렇게 되겠네.
음.
그러면 코사인 7분의 6파이도 알파고 코사인 7분의 8파이도 알파고, 당연히 알파는 음수일 거고 그냥 밑에 있으니까 뭐를 구하는 거예요? 사인 24분의 7x에 이게 지금 주기가 7분의 48파이야. 사인 24분의 7x라는 놈은 2파이를 24분의 7로 나눠야 되죠. 그러면 주기가 7분의 48파이가 됩니다. 그럼 그거를 4로 나눠볼게. 그러면 얘는 7분의
28.
12파이가 되는데 7분의 12파이는 어디쯤에 있어요? 파이보다 더 큰 쪽에 이렇게 있죠. 7분의 14보단 7분의 뭐 이쯤에 있나요? 그러면 이 그래프는 여기까지 이렇게 증가하는 거네.
음.
그치?
네.
그러면 요 지금 우리가 코사인 x가 코사인 7분의 6파이보다 작게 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x의 범위잖아? 그러면 7분의 6파이부터 7분의 8파이까지란 얘기지, x가. 근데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증가함수네? 그러면 7분의 6파이를 집어넣었을 때 최소값, 7분의 8파이를 집어넣었을 때 최대값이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최대값은 사인 24분의 7에다가 최대값이니까 제일 큰 값 7분의 8파이. 파이를 집어넣으시면 사인 3분의 파이 이렇게 되고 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 최소값은 사인 24분의 7x, x 자리에다가 7분의 6파이를 집어넣으시면 7, 7 날라가고 4분의 파이니까 몇이니? 2분의 루트 2고 두 개 곱해라. 2분의 루트 3 곱하기 2분의 루트 2. 아, 4분의 루트 6 이렇게 되겠네. 선생님이 어떻게 푸는지 보고 선생님 푸는 법이 좀 더 낫다. 그럼 연습해서 선생님 푸는 대로 가자고. 일단 나랑 공부한 게 처음부터 아니었잖아. 자, 일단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꾸시고요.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야 플러스 2야 플러스 1인가? 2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1이 이렇게 1이야 2야 1 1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는 여기죠, 여기. 그러면 코사인 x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봐봐. 여기서 요 놈은 어때요?
버려요.
그냥 버리는 거는 아니고 양수가 나오긴 하는데 얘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만족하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x가 몇이야? 2분의 3파인가?
네.
2분의 3파이 하나 구해놓고 날려. 그 다음에 음수야 양수야?
음수,
코사인 x 플러스 1은
양수.
양수니까 부등호 안 바꾸고 날린 거라고. 부등식이니까.
네.
그러면 이제 코사인 x가 2분의 1보다는 작아야 돼. 이걸 구해야 되잖아. 이거 구하는 걸 보시라고. 이거를 이렇게 끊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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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2분의 1 이렇게 쫙 그려. 2분의 1보다 작은 쪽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이 값은 어떻게 찾냐? 한 번에 이 값이 이제 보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2분의 1이려면은 몇이죠? 어? 자, 삼각 방정식을 풀 때 코사인이 2분의 1이 나오는 거야. 코사인이 2분의 1이 나오면은 몇 도야? 몇 파이야?
3분의 파이죠. 근데 요렇게 3분의 파이, 그 3분의 파이가 뭐냐면 무조건 x축하고 3분의 파이만큼 떨어진 거라고. 그러니까 이 3분의 파이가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어. 이걸 기준으로. 근데 양수니까 요거에서부터 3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는 거라고. 사사분면에서.
여긴 마이너스
그치. 그러면 이게 3분의 파이고 이거를 읽어줘야 되는 거지. 실제로 읽을 때는. 그래서 3분의 6파이에서 하나 들어오니까 3분의 5파이 이렇게 되는데 이건 이 안에 들어있잖아.
3분의 마이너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만 가시면 된다고.
음,
그러니까 이거 없이 어차피 이거를 90도 곱하기 3 플러스 몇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풀기도 해. 아니면 솔직히 선생님이 처음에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얘가 어차피 2분의 1이면 특수각이야. 그런데 이거 그래프만 제대로 그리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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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2분의 1이면 여기가 1이니까 2분의 1이면 가운데지. 근데 가운데다가 표시하지 말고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음.
근데 2분의 1이니까 밑에 있어. 그럼 여기서 가까우니까 이게 30도야. 그리고 여기서 여기가 또 30도야. 그럼 그 말은 여기가 60도고. 그래프 상에서 찾아주는 거를 내가 처음에 초창기 때는 이렇게 가르쳐 줬었어. 근데 아이들한테 이렇게 가르쳐 주니까 그럼 이 과정은 없어도 되잖아. 이 과정을 가르쳐 주고 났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거를 대칭성 있게 못 그려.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 막 다 못 그려. 그래서 이게 지금 선생님 그림으로 보면은 여기가 멀고 여기가 짧은 게 확실히 보이잖아. 근데 애들은 아무리 쫙 그려놔도 이게 어디가 짧고 어디가 뭐 이러더라고. 그래서 아예 이 방법을 없애고 한 번 더 하자고 그냥. 이거는 방정식에서도 연습을 많이 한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제가. 자, 요 삼각 부등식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네, 지금. 그래서 이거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바꿨어. 마이너스 4 사인 세타 2a 이렇게요. 그러면 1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4t가 2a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t는 마이너스 1부터 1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이 2a보다는 항상 작아야 돼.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 판별식으로 쓰면은 t의 범위가 살아있기 때문에 복잡해진다고. 그 t의 범위를 이 2차 함수를 계산하면서 사용을 하자는 얘기야.
요 놈의 그래프를 보면 요 놈을 뭐 HT라고 할까요? 그러면 HT는 마이너스 빼주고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1 마이너스 t 플러스 2의 제곱이고 플러스 5 이렇게 되잖아. 그럼 봐봐. 이 그래프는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긴 그래프고요. 여기가 몇이니? 마이너스 2입니다. 그러면 지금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여기가 맞죠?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 돼. 그럼 그래프는 요 HT 그래프는 이만큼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나오거든. 이 값이 작아야 돼. 뭐보다?
EA.
2a보다. 그러니까 2a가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여기에 2a, 즉 2a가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
4.
4보다 어때야 되니?
커야 돼요.
위에 있어야 돼. 커야 돼. 따라서 a가 2, 이렇게 해서 a의 최소값이 2가 나오는 거야. 이게 훨씬 더 편하다고. 근의 분리 쓰는 것보다.
저거?
자, 요거는 지금 x에 대한 2차 방정식입니다. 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두 근 사이에 1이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한 근이 알파고 한 근이 베타야. 두 근 사이에 1이 있어야 된다고. 지금은 세타의 범위니 뭐 사인이니 이런 건 신경 쓰는 게 아니고 2차 방정식이잖아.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러니까 요 두 근 사이에 1이 있게끔 아, 요런 식으로 생겨야 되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알파 베타 쓰지도 말고 아, 1 써놓고 요렇게 두 근 사이 1. 뭐야? 근의 분리야. 요렇게 요 안에 누군가 있으면은 뭐만? 함수값만 비교하면 됩니다. 안에 없을 때는 한판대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 3개를 다 비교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요 놈을 이제 fx라고 잡으시면 요게 이제 fx니까 아, f1이 음수다. 이것만 따지면 돼. Thank you. 그냥 하나만. F1은 뭐냐면 1 마이너스 4 사인 세타 플러스 1이 0보다 작고 4 사인 세타가 넘어가니까 크다. 2 사인 세타가 2분의 1보다 크다. 자, 요 부등식 푸는 거 이제 한번 더 봐. 풀 줄 알겠지만 보세요. 4개로 끊어서 천천히 그려주신 다음에 2분의 1은 좀 아래에다가 그려서 이렇게 잡으면 2분의 1보다 큰 쪽은 이렇게 되잖아. 선생님 아까 얘기한 대로라면 여기가 6분의 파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6분의 파이야. 그래서 6분의 파이부터 6분의 6파이고 6분의 5파이 이렇게 찾고, 그래프가 좀 애매머시기 하다 그러면 2분의 1이 나오는 건 6분의 파이야. 여기서 6분의 파이. 그 다음에도 x축에서 6분의 파이니까 플러스인데 여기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x축에서 이게 6분의 파이야. 내가 읽어주는 거는 6분의 파이 그리고 6분의 6파이에서 하나 들어가게 6분의 5파이 요렇게.